안녕하십니까, 황상무입니다. 오늘은 겨울의 문턱에 들어서는 입동입니다. 배추밭의 모습인데요. 김장철을 맞아서 농촌에서는 배추 출하 작업이 한창입니다. 그런데 배추가 풍작이어서 농가는 오히려 근심이 깊다고 하는데요. 흉작이어도 걱정, 또 풍작이어도 근심이 참으로 안타깝기만 합니다. 올해는 김장이라도 좀 많이 해서 농가와 소외된 이웃에게 보탬이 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 사람들도 먼지를 털어내고 겨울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변화하는 계절, 변화하는 시대에 맞게 제대로 된 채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각 대한민국의 오늘 현장을 가보겠습니다. 요즘 형형색색 가을 단풍을 보기 위해서 산을 찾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통계를 보면 요즘 같은 가을철에 전체 산악사고의 50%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을철 안전한 산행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관악산 등산로 입구로 갑니다. 하재욱 구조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아주 날씨가 좋은 것 같은데 등산객들이 좀 많은지요?
네, 사계절 가운데 등산하기가 가장 좋은 계절이라 그만큼 그 등산객도 많고요. 또 그에 따라서 산악사고도 빈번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작년의 경우 여기 관악산에서 300여 건의 산악사고가 발생하였으며 290여 명을 구조하였습니다. 현재까지는 191건 출동하여 174명을 구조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요즘 같은 가을철에 사고가 많다고 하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요?
네, 계절별로 산에서 일어나는 사고 유형도 조금씩 다른데요. 가을철에는 주로 근육 경직에서 오는 실족사고, 추락사고, 또 낙엽 등에 의한 미끄러짐에 의한 낙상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습기를 많이 머금은 낙엽이나 마른 낙엽 등에 의해서 미끄러지고요. 특히 요즘같이 일교차가 심한 경우에는 저체온증에 걸리기도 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어떤 점을 유념해야 됩니까?
네, 먼저 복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산화가 가장 중요한데요. 등산화는 미끄럼 방지 기능이 내장되어 있는 등산화를 선택하시는 게 좋으며, 등산 스틱은 등산 시에는 조금 짧게 하시고 하산 시에는 조금 길게 하셔서 길이 조정을 하셔야 합니다. 또한 등산 배낭은 뒤로 넘어졌을 경우 머리의 부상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또한 요즘같이 일교차가 심한 경우에는 체온 보호를 위해서 여벌의 옷과 긴급 통화를 위한 휴대폰 보조 배터리, 또한 일몰을 대비하여 손전등, 또한 자기의 위치를 알릴 수 있는 호루라기 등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등산 전 충분한 준비 운동으로 근육된 관절과 인대 등을 충분히 풀어주셔야 하며, 특히 물기 있는 바위나 낙엽이 쌓여 있는 곳은 조심하여 통과를 하셔야 합니다.
네, 그러면 막상 사고를 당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네, 가장 먼저 119에 신고를 해주셔야 합니다. 또한 스마트폰에 있는 GPS 위치를 표시할 수 있는 기능을 활성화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데도 자신의 위치를 설명할 수가 없다면 주변에 산악 안내 표지판이나 송전탑 또는 기지국 전신주 등을 찾으셔서 위치를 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는 위도와 경도 등 세부 위치를 표시하고 있기 때문에 구조 요청을 할 경우에 도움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구조 헬기가 현장에 도착을 하게 되면 취해야 될 어떤 신호 같은 것이 있다면서요?
네, 구조 헬기의 부상자를 알리기 위해서는 정확한 신호가 필요한데요. 구조 헬기를 보고 구조를 요청하는 국제 조난 신호는 양팔을 벌려서 이렇게 V자 형태로 헬기 진입 방향을 바라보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또한 부상 등으로 인하여 양팔이 자유롭지 못할 경우에는 옷이나 스카프 등을 이용하여 지면에 V자 형태로 놓이게 돼도 무방합니다.
네.
또 헬기를 보시고 반갑다고 두 팔을 이렇게 흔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일반 등산객들과 혼돈이 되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네. 그렇게 하면 안 되겠군요. 그런데 만약에 구조대에 연락이 안 되면 어떤 조치를 해야 할까요?
네, 장시간 구조가 되지가 않을 경우를 대비해서 일교차가 큰 요즘 날씨에는 저체온증에 걸리기가 쉬운데요. 그렇기 때문에 낙엽을 끌어 모아서 자신의 몸을 덮는다든지, 그리고 일회용 우의 등으로 자신의 몸을 감싸고, 지금 이 사람처럼 겨드랑이에 양손을 끼고 웅크리는 자세를 취해서 자신의 체온을 뺏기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끝으로 당뇨나 고혈압을 가지신 분들은 특히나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저혈당이 오실 수도 있고 맥박이나 혈압 등이 상승될 수 있으므로 특히 음주 산행은 삼가하셔야 되고요. 미끄러움이나 체력 저하에 대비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체력에 맞는 계획된 산행을 하시고 안전장비를 꼼꼼히 챙기시고 주위의 아름다운 경관을 천천히 만끽하시면 이 가을 멋진 산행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하 대장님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계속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